아씨, 아직도 사진 남아있었네. 이걸 좋다고 사진 남긴 내가 미친놈이었지. 반성하자.
너 어릴 때 길거리에서 장난감 칼 들고 게임 스킬 쓴다고 생쇼하던 거 기억남. 그거 개웃겼는데 크크크크. 아씨, 갑자기 그 얘긴 왜 꺼냄. 그래도 너 고깃집 알바하다 손님 세 분 오신 거 보고 손님 삼 인분이세요 한 거보다는 안 웃김 크크크. 왜 손님 고기로 만들게 크크크. 그래도 너 바지에 똥 싼 거에 비하면 어쭈 해보자 이거지.
하, 진짜 그땐 왜 그랬을까? 그래도 그때의 모습이 있었기에 지금 내 모습이 있는 거지. 그래, 받아들이자.
크크, 그때 생각하면 진짜 부끄럽지만 그래도 어릴 때니까. 어리면 그럴 수 있는 거잖아. 하하.
하, 제발 부탁이야. 제발 내 머릿속에서 나가주라 유유.
너 아침부터 계속 왜 그러냐?
아니, 계속 생각나는 게 있어서 미치겠네.
엘씨 갑자기 개 그지 같은 생각이 나는 거야. 닥치고 일이나 하자.
내 화려한 인생에 이런 쓰레기 같은 건 없애버려야지. 아, 나에게 그런 기억이 있었나? 크크.